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의 전기뿌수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이 전기 공부하시다가 보면은 발전기, 전동기, 출력, 공식들 많이 만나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효율이 막 밑으로 내려가고, 그러니까 분모로 가는 경우도 있고, 효율이 그냥 곱해지는 경우도 있고, 이러한 것들을 조금 여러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발전기랑 전동기가 뭔지 아셔야 됩니다. 발전기는 뭐죠? 발전기 여기다가 적어볼게요. 발전기. 이 발전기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뭐를 만들어내는 겁니까? 전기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 전기를 그냥 만들어내지는 못하겠죠. 이 발전기를 어떻게 해줘야 돼요? 회전시켜줘야지 전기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회전시켜주는 힘을 우리가 기계적인 에너지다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계적인 에너지가 일단 입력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출력이 뭐가 나옵니까? 전기적인 에너지가 나오게 되는 거죠. 전동기는 뭡니까? 발전기와 반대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선풍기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 선풍기 같은 경우는 이 선풍기를 돌려주기 위해서 입력으로 전기 콘센트를 꽂아야 됩니다. 그래서 전기 에너지가 입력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그 결과 기계적인 에너지, 회전력이 나타나게 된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유의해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는 지금 전기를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점을 어디에 맞추냐면요, 전기 에너지에다가 초점을 맞춰 주셔야 됩니다. 즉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초점을 맞춰 주셔야 돼요. 기계적 에너지가 아니라 기계적 에너지는 물리적인 측면을 강조할 때 기계적인 에너지에 여러분들이 초점을 맞춰 주셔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전기를 배우고 있기 때문에 전기적인 에너지에 초점을 맞춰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은요, 이 전기적인 에너지가 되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산이 있고요. 그리고 광산에서 뭐 철광석을 채굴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철광석을 그대로 못 쓰죠. 제련의 과정을 통해서 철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서 광산이 있고 우리가 뭐 포항제철소다 해볼까요? 포항제철소가 있다. 제철소 이렇게 한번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광산에서 철광석을 채굴하게 되겠죠. 그래서 광산에서 나온 철광석의 양이 약 100개다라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0개다. 자, 그런데 얘를 그대로 쓸 수가 없죠. 그래서 제철소로 갑니다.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해줍니까? 제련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 100개를 포항제철소로 갖다 주게 되면은 포항제철소에서 얘를 철로 바꿔주는데 철 몇 개로 바꿔준다? 80개로 바꿔준다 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효율은 몇 퍼센트가 됩니까? 당연히 100개를 넣어줬는데 80개가 나왔으니까 효율은 80%가 됩니다. 맞죠? 80%가 됩니다. 입력분의 출력이 되는 거니까. 자, 그럼 이 개념을 가지고 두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입니다. 포항제철소에서 광산으로부터 80개의 철을 공급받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랬을 때 효율은 80%라고 했고요. 물어본 것은 철광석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철광석을 우리가 캤어요. 캔 다음에 포항제철소로 보냈더니 80개의 철을 얻었다라는 거죠. 그러면 기존에 들어간 철광석은 몇 개가 됩니까? 100개가 되겠죠. 어떻게 구했어요? 자, 80인데 뭐로 나눴습니까? 효율로 나눠줬죠. 나눠줘야겠죠. 그래야지 100개가 나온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자, 이게 무슨 문제다? 바로 전동기형 문제입니다. 이게 전동기예요. 그러니까 전동기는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기적인 에너지가 입력에 있죠. 요거를 구하라고 하는 거예요. 요거를 구하라고 하는 거예요. 무조건. 그래서 효율이 어디로 갑니까? 전동기는 이렇게 내려가게 되는 거예요. 분모로. 이해되시죠? 자, 2번입니다. 철광석 광산에서 100개의 철광석이 생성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랬을 때 효율이 80%라고 되어 있고요. 그럼 제철소에서 생산되는 철량은 몇 개가 됩니까? 80개가 되겠죠. 그러니까 100개의 우리가 철광석을 채굴을 했고 재련 효율이 0.8이라고 했으니 여기에다가 0.8을 해줘야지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철의 양 80개가 답이 나온다라는 거죠. 결국 이게 출력값이 되는 겁니다. 맞죠? 그래서 이 발전기 같은 경우는 전기적인 에너지가 여기 출력값에 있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효율을 어떻게 해줘야 돼요? 이 경우에는 효율을 곱해줘야 됩니다. 효율을 곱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가 발전기에 해당하는 겁니다. 발전기에 해당한다. 그래서 이 전기에서는 말 그대로 전기적인 측면을 강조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문제들은요, 이 발전기에서는 출력 측을 물어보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입력 측에다가 뭘 해줘야 돼요? 효율을 곱해줘야지 발전기에서 전기적인 에너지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발전기 공식 보시면 전부 다 효율이 곱해져 있습니다. 전동기 같은 경우는 전기적인 에너지가 입력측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구하라고 하는 문제가 대부분일 겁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기계적인 에너지가 주어질 거고요. 여기에다가 뭘 해줍니까? 효율을 나눠줘야지만이 우리가 전기적인 에너지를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동기 공식 보시면 효율이 나눠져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간혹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특히 필기 공부하다 보면은 우리가 양수발전기가 나와요. 양수발전기, 양수발전기. 양수발전기. 그래서 이 공식을 보시면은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P는 9.8 QH의 효율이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타 P, 이타 M. 자, 그러니까 이게 의아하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방금 네가 발전기의 효율을 곱해줘야 되지 않냐라고 되어 있는데 양수 발전기의 공식은 이타 효율이 분모로 내려가 있죠. 왜 그런 걸까요? 우리가 양수 발전기는요, 이렇게 상부에 이렇게 댐을 시설을 합니다. 그리고 하부에 이렇게 댐을 시설하게 되죠. 그럼 두 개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부와 하부기 때문에 위치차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 위치차 때문에 물이 흘러서 전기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 현상은 언제 일어납니까? 낮에 일어납니다. 낮에 일어나죠. 낮에 전기를 많이 쓰니까. 그런데 심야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심야가 되면은 이 물을 다시 어떻게 합니까? 끌어올린다라는 거죠. 끌어올린다라는 겁니다. 그럼 어떤 에너지로? 자, 우리 낮에 전기 에너지 많이 만들어 놨죠. 그럼 그 에너지를 이용해서 밤에는 얘를 끌어올린다라는 겁니다. 이 끌어올리는 건 어떤 거죠? 전동기를 의미하는 겁니다. 전동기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 공식은요, 전동기에 대한 공식이 되는 거예요. 이 양수라는 뜻 자체도 뭡니까? 물을 끌어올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물을 끌어올려서 낮에 발전을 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공식 자체는 뭡니까? 전동기에 대한 공식입니다. 이 물을 끌어올리는데 필요한 전기적인 에너지를 나타내는 공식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제가 뭐 이타 M이다, 이타 P다 이렇게 표현했죠. 이 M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전동기의 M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이 이타 M이라고 하는 건 전동기의 효율이 되는 거고요. 전동기의 효율. 그리고 이타 P다라고 하는 것은 펌프입니다. 그냥 펌프의 효율을 뜻하는 거예요. 펌프의 효율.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것만 여러분들이 조금 기억을 해주시면은 나머지 내용들도 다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